고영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수가가 만 구천구백 원, 거의 이만 원에 달하는 매수가 말씀해 주셨고요. 십 퍼센트의 비중 말씀해 주셨는데요. 차트가 바닥을 확인하고 돌려세우는 그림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앞으로 향후 대응 전략 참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지금 바로 알아볼게요.
네, 고영도 참 아이티 쪽에 좀 중요하고 되게 좋은 종목인데 종목이 참, 예, 힘을 못 받아요. 힘을 못 받아. 그 매수하신 가격대가 이제 저기 이제 고점에 매수하셨어요. 그러니까 이제 고점이긴 한데 이게 언제 사셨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그래도 올해가 아니신가 싶긴 합니다. 뭐 충분히 살 수 있었던 가격이라고 판단을 합니다. 근데 이제 깨져버렸죠. 그래서 손절을 아예 못 하신 그런 좀 상황이에요. 자, 근데 여기서 바닥을 좀 확인하고 돌려 세우는 그림이긴 하지만 완벽한 바닥을 확인했다고 봐야 될까도 고민스러운 게요. 여기 돌파가 나와야 돼요. 여기 요 정도라고 할까? 그러니까 뭐 만 이천 원 정도에서 한 만 이천오백 원 정도의 <clears throat> 돌파 흐름이 나와줘야 돼요. <clears throat> 음, 죄송합니다. 여기까지 안정적으로 올려쳐줘야 그 다음 한 단계 레벨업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사실 조금은 뭐 물타기도 사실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이게 뭐 고영 같은 경우가 에이치비엠 이슈랑 같이 해서 볼 수도 있는 종목이잖아요. 그래서 우선은 나쁘진 않은데 그래서 일 차로 만 이천오백 원짜리 안착 나오고 위로 솟구치는 거 나와야 여기서 이제 대응 물 타셔야 돼요. 어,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우선 홀딩이에요. 뭐 단기 반등이 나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조금 급하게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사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예, 그래서 아, 혹시라도 단가를 낮추시려거든 어, 이거는 분할 매수를 해주세요. 다음 주부터 천천히 천천히. 음, 기간은 한 달 정도 보시고 분할 매수하세요. 매수하시고 한 매수하신 것만큼 대응하시면 단가 떨어지겠죠? 떨어뜨리면서 어디까지는 떨어뜨리셔야 되냐면 어디까지 떨어뜨려야지 좀 빨리 나올까? 잠깐만요. 어, 여기 라인인데 아, 좀 높긴 하네요. 그래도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만 육천오백 원 정도까지 단가는 낮춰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반등 나오면서 이 두꺼운 매물벽에 맞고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여기까지는 반등 나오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거의 지금 사신 것만큼 사셔야지 떨어질 거예요. 그 가격까지는. 음. 꼭 단가 낮추셔야 됩니다. 아니면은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거라서. 그래서 그래도 올해 안으로 빠져나오시려면은 단가 낮추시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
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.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, 가격 상승 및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.